자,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아주 중요한 보도가 있었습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민주당에서 탄핵을 시키려고 보니까 탄핵 건덕지가 없는 거야. 그죠? 왜냐하면은 국회에서 해지 요구를 하니까 바로 해지를 해버렸어. 그럼 탄핵 사유가 안 돼. 그래서 절차상 문제를 가지고 탄핵을 하려고 그랬어. 국무회의를 안 열었다. 그런데 여기 한겨레 보도가 계엄 선포 전 국무회의 최상무 부총리도 참석. 이거에 보도가 나와버렸어요. 응? 이게 보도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탄핵의 건덕지가 없어졌어요. 네? 탄핵 건덕지가 없어. 그러니까 니들은 있잖아. 윤석열 대통령한테 당한 거야. 어? 윤석열 대통령이 니들을 윤석열 대통령 너무 띄엄띄엄 보는데, 어? 절대 절차상 하자가 있게 일할 사람이 아니라고. 어? 니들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당한 거야. 뭘로 탄핵할 거야? 절차상 문제가 있다? 한겨레에서 단독으로 나왔잖아. 국무회의 했다고. 어? 거기에서 국무회의에서 반대를 했든 안 했든 그건 상관이 없어. 회의만 하면 돼. 심의만. 결정은 대통령이 하는 거야. 어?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했다고 단독으로 한겨레에서 나왔습니다. 예. 계엄 선포 전 국무회의, 부총리, 총리도 당연히 참석했고, 응? 거기에서 뭐 반대를 했다 어쨌다 하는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심의를 걸쳤냐 안 걸쳤냐만 확인하면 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니들은 당했다. 그럼 뭘로 이제 탄핵할래? 그리고 탄핵을 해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헌법재판관이 6명밖에 없어서 탄핵을 못한다고. 이 바보들아. 응? 니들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당한 거야. 자, 이번 주에 뭐 탄핵 집회한다고 몇 명이나 모이나 봐라. 어? 이쪽이 많이 모이는지 그쪽이 많이 모이는지. 제가 장담하는데요. 보수가 훨씬 더 집결하게 됩니다. 보수층이 이번 일을 계기로 훨씬 더 집결하게 돼요. 여러분, 이거는 엄청난 승부수를 띄운 거예요, 대통령이. 승부사예요. 어? 이재명, 한동훈 같은 그런 모질이들은 못해. 승부사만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승부사만. 지금 국민들은 환호를 하고 있어요. 대통령다운 모습을 보여. 지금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를 봐요, 지금까지. 왜? 국회 고유 권한이라며 신경 쓰지 말라면 니들 마음대로 했잖아. 비상계엄령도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야. 찍소리 말어. 어?
자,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뭔가 우주의 기운을 제가 느껴요. 예? 우주 기운을 느끼는데, 물론 얼마 전에 우리 분당 샛별마을이 선도지구가 됐습니다. 집값이 한 4억씩 뛰었어요. 자, 잠깐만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안경을 하는데요. 2층에 안과가 지금 들어오려고 합니다. <laughs> 안과가 들어오려고 하고, 제가 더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이게 극우 유튜브로 찍혀가지고요. 문재인 정권 5년 내내 이 수익 창출이 안 되는 유튜버였어요. 제가 23,000 정도 되는 유튜버였는데, 그래서 유튜브를 물론 이게 제가 큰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그 옛날에 이게 원래 정치 유튜브가 아니었어요. 부동산 관련 유튜버였는데, 부동산 유튜버를 할 때요, 제가 그래도 이게 한 몇 달에 한 몇십만 원, 한 달에 한 몇십만 원은 들어오는 유튜브였어요. 왜냐하면 그 구독자가 그때도 2만이 넘었으니까. 그런데 이게 정치 유튜브가 되면서부터요, 한 7년 동안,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5년, 그 다음에 윤석열 바뀌어도 2년 동안 수익 창출이 안 되는 <laughs> 유튜버였어요. 예, 광고가 안 붙어요, 광고가. 노란 딱지가 붙어가지고. 그 아무래도 이게 회복이 안 돼요, 회복이. 제가 하도 그래서 옛날 그 유튜브 영상을 다 지운 적도 있어요. 그래도 안 돼. 그런데 오늘 갑자기 유튜브에서 수익 창출이 되는 <laughs> 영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제가 최초로. 7년 만에. 웃기지 않아요? <laughs> 이게 뭐 제가 그렇게 수익이 많이 붙는 유튜브는 아닌데, 원래가 예전에 뭐 잘 될 때도 한 달에 뭐 한 2, 30만 원 정도나 붙는 거였는데, 어쨌든 그것도 안 붙었어요, 그동안에 아예. 그런데 갑자기 오늘 유튜브에서 수익 창출이 되는 걸로 바뀌어버렸습니다. 희한하죠? 희한해요. 뭔가 우주의 기운이 움직이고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 저는 자꾸 이게 미국에서 몰랐다 그러는데, 국무회의도 했고 거기 장관들 몇 명 있었는데 몰랐겠어요? 미국에서 당연히 알았을 거라고 봅니다. 예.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이거 트럼프가 트럼프 머리에서 나왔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미국과는 충분히 교감이 있었다. 그렇게 보고 있고, 자, 어쨌든 유일하게 이재명이가 지금 이걸 갖고 물고 늘어지려고 했는데 국무회의는 했다. 절차상에 아무 문제가 없다. 네. 여러분 이거를 확실하게 아시고, 너 뭐 윤석열 대통령이 이러다 탄핵되는 거 아니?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무 걱정. 어떤 건덕지도 없고 지금 대한민국 구조상 대통령이고 뭐건 탄핵을 시킬 수 없는 헌법재판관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민주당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자승자박이에요. 니들은 부처님 손바닥 안에 있는 거야. 자, 이번 주, 자, 지금은 막 탄핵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요. 이번 주 지나고 장외 지표를 보십시오. 민주당 쪽에 많이 나오는지 보수 쪽에 많이 나오는지 완전히 여론이 역전됩니다. 지금 보수들은 환호를 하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낮은 이유는 좌파가 지지를 안 해줘서가 아니에요. 보수 내에서 지지를 못 받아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보수들이 지금 환호를 하고 있다. 이거는 곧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폭등할 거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폭등하고, 자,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국정 과제들을 이것처럼 이제 어제 한 것처럼 굉장히 속도감 있게 진행할 거예요. 한동훈은 끝났습니다. 예, 한동훈은 어렵다고 봅니다. 한동훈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민주당으로 가세요. 민주당으로. 이재명이 감옥 가고 나면 민주당으로 가면 한동훈 대통령 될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이 보수 쪽에서는 끝났습니다. 자, 보수는 이제 앞으로 차기 대권 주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있는 인물이 있어요. 깜짝 놀랄 만한 인물이 있고 충분한 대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존의 정치인이 아니에요. 전혀 아닌 새로운 인물이 나올 거고, 여기서 이 사람이 대권 후보로 나서는 순간 좌우 대통합이 이루어집니다. 예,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예, 좌우 대통합을 이룰 수 있는 지도자가 나타납니다. 앞으로는요, 변호사, 검사 이런 사람이 아니고 경제 전문가가 대통령이 될 거예요. 경제 전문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이제 탄핵의 건덕지는 없어졌다. 탄핵을 하고 싶으면 해봐라. 아무 문제 없다. 예. 자, 윤석열 대통령의 승부수, 진정한 승부사, 글래디에이터, 이런 사람이 진정한 지도자입니다. 예? 개 쫄아가지고 벌벌 떠는 그런 다람쥐 새끼, 쥐새끼 같은 것들은 절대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될 수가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의 승부수가 제대로 먹히고 있다. 점점 이 승부수가 여론에도 반영이 되고 국민 지지율에도 반영되면서 아주 엄청난 효과를, 파장을 갖고 올 겁니다. 예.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천재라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엄청난 자문그룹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자문그룹이 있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윤석열 대통령 국내에 있는 그런 형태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금리 인하, 그 다음에 내수 경제 활성화, 이게 여기에 윤석열 대통령의 포커스를 맞추실 거예요. 여기에 엄청난 대한민국의 국운이 오고 있다. 이런 좌파 쓰레기 같은 새끼들 싹 쓸어버릴 때가 이제 가까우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제가 오늘은 제가 그 영업 중에 방송을 하는 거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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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10분에서 15분 단위로 방송을 이슈마다 조금씩 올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